그래서 여러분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럽의 상황을 살펴보고 있었으니 가까운 미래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유럽의 권력 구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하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설명해보세요. 에드워드, 여기부터 시작하죠.
알겠습니다. 메워즈메데이스. 세션은 강렬했습니다. 이제 이유를 알겠어요. 이곳은 매우 격렬한 작업입니다. 짧은 시간, 순간, 짧은 순간에 매우 빠르게 무언가가 일어납니다. 이 짧은 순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합니다. 충돌이나 이런 종류의 붐이나 무언가가 이렇게 충돌하는 것일까요? 무언가가 떨어지거나 넘어지는 등의 사건이 발생하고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혼란스러운 장면이 있고 군인들도 있는 것처럼 전투적인 느낌이 듭니다. 좋은 장면이 아니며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이게 다 무슨 일인가요? 양측의 의견 불일치는 마치 전쟁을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양쪽이 서로 전쟁을 벌이는 거죠. 그 차이가 그 정도 규모라면 큰 전쟁을 의미합니다. 이들을 위한 해결책이 있나요? 글쎄요, 일종의 과제와 비슷하죠. 이 사람들을 위한 해결책이 있을까요? 그러나 그 개념은 이 단계에서는 아니었습니다. 근본적인 신념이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는 유일한 해결책은 반대를 극복하는 것입니다. 마치 종교적 차원의 비호환성과도 같습니다. 사실입니다.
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서 사람들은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마치 여기 빨간 선처럼요. 안티파 같은 폭도들이 들어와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선거와 관련된 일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레드 라인이 있었고 거기에는 선동자나 문제를 일으키는 행위자들이 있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곳의 혼란스러운 현장에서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람이 많은 지역, 장소 또는 이벤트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많은 사람들을 봤어요. 양쪽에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뛰어다니는 거리 풍경처럼 보이네요. 거리의 모든 사람들. 젠장, 그 세션이 끝나고 술이 필요했어요. 술은 전혀 안 마셨어요. 세션이 끝났나요?
그래요, 관련 내용이 많네요. 에드워드 고마워요. 네, 정말 흥미롭네요. 다음은 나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느끼는 것은 밖에서 땀을 흘리고 햇볕을 쬐며 육체적으로 느끼는 것과 같습니다. 아, 일입니다. 의무감이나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미래 세대가 그들이 하는 일에 의존하게 될 것처럼요. 그들은 이 상황에서 의무감을 느낍니다. 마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미래의 씨앗을 뿌려야 하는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집니다.
좋은 땅이나 부동산을 찾는 일 같은 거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작업이 시작됩니다. 어려운 일이죠. 신의 인도, 심지어 신의 인도 같은 것이 필요하죠. 여기서 저는 덜컹거리고 흔들리고 갈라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은유적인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양쪽이 서로 갈라지거나 분리되는 느낌, 즉 분열이나 분열의 느낌입니다. 양쪽이 서로 빠르게 반발하는 것 같았어요. 지진이 떠오르기도 하지만 서로 다른 두 집단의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은유가 정말 마음에 와 닿았어요. 사실 당신이 그린 스케치 중 하나는 에드워즈와 양쪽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똑같았어요.
다시 말하지만 사람들은 들판에서 수고하는 것을 좋아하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감각, 다시 농사를 짓고 식량을 수확하고 좀 더 기본적인 삶의 방식을 살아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감사해요, 선생님. 네, 재밌었어요. 데릭한테 다음에 물어보려고 해요. 지하 이야기가 나왔어요. 엘리트들이 벙커를 만들고 있는지 궁금해요. 데릭, 다음 목적지는 어디인가요?
하지만 전 알아요. 싸움과 이 장면이 진화한 방식이 보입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은 제가 바로 눈높이에 서 있는데 이 사람들이 총을 들고 나와서 저를 지나쳐서 교전하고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울타리가 있죠. 문을 열자마자 공격하러 달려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저는 자원 부족으로 인한 무정부 상태의 싸움을 봅니다. 음식 서비스, 유틸리티, 대혼란이 이어집니다. 젊은 전투원들이 총을 들고 잠수복에 네오프렌 같은 미래형 옷을 입고 있었어요. 제 눈에는 좀 이상해 보였어요. 그리고 울타리 바깥쪽에는 순교자나 잠재적 인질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그냥, 그들은 평화를 파괴하고 있어요. 그들은 화가 났어요. 음, 공격적이고 손대손 전투가 많고 싸움이 많아요. 남성과 여성 모두 마찬가지죠. 전투는 종말 이후 또는 전쟁으로 폐허가 된 지역처럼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아무데나 피신합니다. 사방에 쓰레기가 널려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면은 사람들이 소규모 그룹으로 모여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있다는 점입니다. 굶주리지는 않지만 식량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죠. 머리에 수염을 기른 남자를 봤어요. 노숙자로 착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노숙자 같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제 생각에 그는 인생에서 좋은 위치에 있지 않았고 제가 말했듯이 굶주리지는 않았지만 음식을 먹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배고픈 아이가 있었고 둘 다 공급 라인이 잠시 중단되고 자연재해와 같은 피해, 음, 인간이 만든 중성자 조작과 관련된 것을 먹고 있었습니다.
제가 들은 이야기입니다. 중성미자를 조작하는 거죠. 컴퓨터의 녹색 마더보드와 같은 회로를 보는 거죠.
고마워요, 대리. 네, 암울한 상황에도 희망이 있긴 하죠. 고마워요. 안녕, 가즈 세션을 살펴볼게요.
자, 여기요. 먼저 큰 에너지로 시작하겠습니다. 시끄럽고 두근거리는 에너지 이벤트입니다.
아.
매우 시끄럽고 넓고 지상에 있어서 마치 흩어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매우 활기차고 생명에 영향을 미치며 매우 해로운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목표물에 다시 집중하려고 했는데 계속 이 에너지가 다시 느껴졌어요. 그래서 실제 표적의 일부로서 자연스럽지 않은 큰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 에너지 이벤트가 있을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시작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또 다시 하강하는 억압적인 에너지가 계속 느껴졌어요. 하지만 저는 그 희망이 모두 영향력과 조작과 관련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이 모든 것의 근본적인 이유가 종교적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교리나 합의된 사고방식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것은 매우 장기적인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남자들의 냄새를 묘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전문적이고 중요하며 서로 다른 분야에서 왔지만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로 다른 지역에서 왔어요. 바티칸의 영향을 받긴 했지만 최종 목표를 가진 통제와 조작에 관한 것이었죠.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고 물었죠? 뭔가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까운 것 같았어요. 이를 위한 계획이 세워지고 있고 격변과 변화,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들은 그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단어의 의미를 몰라 대피소를 만들었어요. 대피소처럼 느껴져요. 전 세계에 영향을 줄 큰 사건에 대비해서지요. 네, 파괴적이겠지만 사람들은 대피소 안에 있을 거예요. 이미 알려진 미래 사건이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대비하며 구조물을 세우고 필요한 자원을 준비했어요. 그들이 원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들은 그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실제로 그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새로운 질서를 위한 통제 방법을 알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우 파괴적인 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지표면이 파괴되는 대규모 글로벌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의 생존을 위해 계획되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홀을 얻었습니다.
그래, 아주, 아주 불길하네요, 데이즈.
이
고마워요. Debriefing 동영상에 딕의 동영상 프레젠테이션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종이 세션을 한 것을 보시고 제가 종이 세션에서 그린 그림을 발표하고 여기서 제가 본 것을 조금 더 확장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제 분석과 함께 피드백 슬라이드를 공유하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은 우크라이나 러시아와의 전쟁이 유럽의 권력 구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하는 것이 하위 단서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현재 진행 중이거나 앞으로 진행될 모든 일과 관련된 많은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살펴봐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지상에서 싸우는 부츠는 아닌 것 같고 그런 것 같은 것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뭔가 더 있는 건가요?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뭔가 활기찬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하는 관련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음, 공급망에 혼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벙커에서 스스로를 돌볼 수 있을 것입니다. 팀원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정말 흥미로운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의 모든 데이터를 살펴보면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종류의 중복 데이터를 얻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지는 않지만 데이터에 따르면 향후 이 년 내에 대규모 핵실험이나 폭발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특히 모든 터널 대피소 사람들이 식량을 구하고 땅을 파고 음식을 찾는 상황과 같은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네, 동의해요. 유럽에서 대규모 전쟁이 일어나며 집중해야 할 것들이 많았죠. 이는 더 어려운 과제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셨습니다. 우수한 데이터를 확보하셨죠. 만약 핵이 있다면
이벤트가 발생하면 우리가 설명한 방식으로 유럽 전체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네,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보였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우리가 설명한 모든 것을 일으키는 핵 사건, 이엠피일 수도 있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피해를 줄 수 있죠.
버섯 구름이 없다는 것을 좋은 징조로 받아들여 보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엠피라면 보통 지상에서 낮은 수율의 핵폭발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핵 피해를 입지는 않지만 모든 전자기기를 파괴하는 이엠피가 넓은 분산 영역을 파괴합니다. 그런 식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작품에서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어떤 일이 일어나면 붐이 일어나고 충돌이나 무언가가 떨어지거나 넘어지고 사람들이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것은 경제적 공급이나 식량 기반 공급과 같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즉, 경제적 자원이나 식량과 관련된 공급 체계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엠피 폭발이 일어나면 전달이 되지 않고 아무것도 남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입니다.
정말 좋았어요.
자동차 금지.
그랬겠죠? 하지만 실제로 그런 건 없었어요.
실제로 그랬죠.
누가 큰 버섯 클럽, 핵무기를 가지고 있나요?
당신은 얻지 못할 겁니다. 이엠피 핵무기가 있는 버섯 암벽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누가, 누가 이엠피를 넣었나요? 세션에 이엠피가 있었나요?
그랬었죠. 저는 알비 세션 내내 지상에서 큰 에너지를 발산하는 행사를 가졌어요. 몇몇 분들에게서도 그런 모습을 본 것 같아요.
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